상황 같은 느낌. 아. 자, 와, 굉장히 누가 대장입니까? 대장 한번 대장 가운데로 오세요.
대장이 여기 있어요.
대장. 아, 갑자기 대장을 뽑힌. 예, 우리 대장 소개 한번 부탁해. 대장 소개 시작.
안녕하세요. 영산대학교 미용예술학과 삼 학년 김한주입니다.
아, 예, 영산대학교에서 대장이 오셨고요. 자, 보니토와 아티스라는 두 개의 그 동아리가 합쳐진 거죠, 그죠?
네.
네네.
아, 두 개. 어떻게 하다 갑자기 합치게 됐어요? 일단 아티스 대장 누구예요? 아티스.
네?
아티스 대장.
네.
아티스 뭐 하는 곳인지 아티스 소개. 레디 액션.
네, 아티스는 지역사회 축제랑 봉사를 주로 다니고 있으며 이제 실습 연습을 위해서 만든 동, 동아리고 이제 저희는 헤어 전공을 하고 있고 보니토는 메이크업 전공으로 가- 주로 같이 활동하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어, 아티스가 헤어, 머리, 두발 자유.
네네.
오케이. 그 다음에 옆에 메이크업,
네네.
네.
화장, 그죠? 오케이, 좋아요.
네네.
그러면 어, 두 분의 오늘 머리 스타일 오늘 그 무슨 스타일인가요? 그러면 그건 예.
아, 저요? 저는 그냥 크롭 컷 한 건데.
아, 예, 뭐 그렇다고 합니다. 그럼 메이크업은 오늘 어떤 느낌으로 약간 이렇게 뭐 밝은 톤, 블루 톤, 레드 톤?
봉사 활동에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했어요.
봉사활동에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했다고 합니다. 야, 센스 지렸다. 예. 자, 그러면 오늘 어, 가운데 계신 두 분이 뭔가 설명을 해주실 느낌이고, 예, 조사받는 거 아닙니다. 예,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하는 건가요?
저희는 오늘 구십 년대를 바탕으로 한 액세서리를 이용하여 스타일링을 할 건데 일단 반다나와 이제 실핀 이제 이용해서 스타일링 할 거고요.
아, 예, 말하는 사람이 위에 서 계신 분이고요.
예, 예, 맞아요.
두 분은 그냥 아, 예.
제가 말하는 겁니다. 네, 제가 말하는 건 모델입니다.
아, 모델.
그리고 이제 이 집게핀과 이 콩핀을 가지고 또 스타일링을 할 거예요.
아, 스타일링 모델이었구나.
네네, 구십 년대를 바탕으로 한 네, 스타일링입니다.
아, 구십 년대 스타일의 아, 느낌에 자, 지금부터 한번 꾸며보겠습니다. 모델 준비됐죠? 예, 모델.
네, 일단 먼저 제, 제가 먼저 할게요. 저는 이제 이 지, 집게핀 안 보이네요?
네.
아, 집게핀 그다음에 콩핀을 가지고 스타일링 한번 해볼게요.
집게핀. 네.
일단 요 집게핀은 여기 이렇게 뭉, 약간 이렇게 뭉텅이로 조금 잡아요.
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붙입니다.
아, 집게핀은 뭉덩이로 잡는 거, 뭉덩이로, 머리 이렇게 뭉덩이로.
머리를 살짝 이렇게 뭉덩이로 잡아야지 집게핀이 안 빠지겠죠? 머리카락이 얇으면 빠져요. 그래서 이렇게 뭉덩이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붙입니다. 이렇게.
아, 예. 말투가 특이하네요. 백종원 같네요.
<laughs> 이렇게.
자, 모델분은 움직이, 예, 오케이.
그럼 약간 이렇게 머리띠처럼 되잖아요.
머리띠 같이.
네네네, 맞죠?
아.
이렇게 하는 거고요.
네.
이제 콩핀은 뭐냐?
콩핀, 콩핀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콩핀.
콩핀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딱 이렇게 찝으면 찝히고요.
콩같이 생겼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벌려지거든요.
아. 오케이, 콩핀.
요걸 이렇게, 이것도 머리를 역시나 뭉덩이로 잡아야지 찝혀요.
뭉덩.
뭉덩이로.
뭉덩 좋아하는구나.
네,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딱 찝고, 이것도 뭉덩이로 잡아가지고 이것도 또 찝고, 이것도 또 뭉덩 제가 경상도 사람이라 이해 좀 해주세요.
<laughs> 네. 박선영 씨, 뭉덩이로 잡기 메모 메모. 예, 박선영 잘못 배우고 계십니다 지금. 예.
아니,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아, 잘하고 계시답니다. 예, 뭉덩이.
네, 여기도 또 이렇게 뭉덩이 이렇게 찍고 그러면 요렇게 하면 됩니다. 여기 저도 저도 이렇게 돼 있잖아요, 맞죠?
요로코롬. 오, 오 맞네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 남자들은 잘 모르면 멀리서 봤을 때 머리를 따았다라고 보고 그냥 고무줄 같이 해놨는데, 예, 그런 느낌을 자 다시 한번 쫙 들어주세요.
그쵸? 따은 것 같죠? 근데 아니에요.
약간 따은 듯한 느낌.
네, 요렇게 따은 듯한 느낌.
예, 하나하나 가볍게 한 거고 고무줄로 막 묶은 거 아니고요. 야, 뭐, 예, 아, 모델분 굉장히 좋아요.
네, 아주 쉽죠?
머릿결이 지금 많이 상했네요. 그죠? 염색을 많이 해가지고 상했는데, 뭐 어쨌든 뭐 이런 전문 분야의 그 노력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핀 두 개를 사용하는 법을 알려주셨는데, 어, 예, 어, <laughs> 부담스럽죠?
네, 아이고, 네, 너무 가깝네요.
이제 본인의 얼굴을. 아, 그러면서 멀리서.
뒤로 네.
모델분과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 원래 그러면?
아, 저희요?
네.
저희 같은 일 학년 친구.
일 학년, 아, 둘, 둘 다 일 학년이에요?
네, 저희 둘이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예. 이 학년? 저 뒤에 삼 학년. 삼 학년들이 죄를 많이 지었네. 카메라 갖다 대니까 다 숨네. 일 학년들이 일 다 하고. 좋아요. 자, 그러면, 어, 아니요, 아니요, 필요 없고요.
네, 이제 이제 저는 끝났고.
부모님께 한마디. 레디! 영상 편지. 레디!
어,
고향에 계시는, 지금 여기 고향이 아니죠?
여기 저희 고향이 아니에요.
그렇죠?
맞아요. 저 고향이 아니에요.
어디에요, 그러면?
여, 김해요.
고향이 어디에요? 김해! 김해 고향에 계신 부모님께 레디! 큐!
엄마 아빠 힘들어요.
자, 다음 너, 넘어가겠습니다.
아, 뭐야?
예, 넘어가겠습니다. 예, 굉장히 힘들어 보여가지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두 번째 우리 옆으로 가가지고 이번에 헤어 메이커 어떤 헤어도 아니 이제 헤어를 보여주신 건가요, 그러면?
아, 저는 헤어 동아리예요. 아, 저 비슷한 스타일링이에요. 비슷한 스타일링.
비슷한 스타일링, 예, 남자가 하는 비슷한 스타일링의 어떤 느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저는 반다나, 이렇게 생긴 반다나, 손수건 같지만 이걸 이용해서 스타일링하고 그리고 이, 이 핀들?
예, 네, 어, 예, 예.
핀들로 고정을 할 거예요.
핀으로 고정을 해서 반다나 스타일.
네.
야, 옛날에 그 진짜 유행했던 거거든요. 맞아요.
네, 맞.
예. 우리 아버지도 하고 다니거든요. 등산 갈 때. 예. 이런 거 똑같은 거. 우리 아버지도 이런 거 등산 갈 때 이런 거 많이 했- 어, 이렇게 큐.
네. 일단 반다나를 목 뒤로 넣고
예, 반다나를 목 뒤로 놓고.
앞으로 빼서
아, 머리티처럼 쓰는 게 아니었구나. 넣어서 묶는 거였군요.
네, 여기 이렇게 묶는 거예요.
오.
묶고 실핀으로
실핀으로 그 고정을 하는 느낌?
고정을 하면서 조금 모양을 낼 수도 있어요.
네. 와, 이 모양이죠. 이 모양. 예. 혹시 뭐 모델분과의 뭐 이렇게 관계는 어떻게 되시나요?
<laughs> 관계요?
예.
같은 동아리 회원입니다.
뭔가 말이 없는 거 보니까 느낌이 이상한데요. <laughs> 예. 자, 음, 반다나 패션입니다. 어. 옛날에 그 어, 연애의 온도라는 드라마 보면은 예, 그 배우가 반다나를 굉장히 잘 애용을 했던 옛날 사람이에요, 저. 예, 그래서 이거 딱 느낌이 왔어요. 어.
어, 사회자분도 하나 해드릴까요?
아, 사회자분 지금 땀 뻘뻘 흘리는데 괜찮나요? 오케이, 하나 해주세요.
네.
좋아요. 예, 이거 일단 하고 일단 하고.
일단 대충 이런 식으로 X자로
예, 대충 하면 안 되죠. 대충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고, 예, 정성스럽게 해주세요.
네네네.
아니 갑자기 또 예, 예.
예, 박보검이다. 예, 감사합니다.
누가요?
모르겠어요.
아니요.
<laughs> 예.
본 적이 없는데.
예. 박보검을 본 적이 없으신가 봐요.
있네 했는데 무슨.
재료를 어디서 파는지 혹시 뭐 설명 한번 부탁드릴까요?
재료는 인터넷에 다 팝니다.
인터넷에 판다고 합니다. 뭉덩이 언니가 답변해 주셨습니다. 예, 한번 보여주시죠. 반다나. 자, 반다나 제가 가까이 한번 볼게요. 머리 뒤쪽으로 넘겨가지고 그 다음에 안으로 손수건 같이 이 반다나를 딱 넣어가지고 머리 위에서 묶고 핀으로 고정을 딱 하면은, 제가 만져봐도 될까요? 살짝? 예, 이게 흔들리지 않는 고정이 딱 돼 있는 이런 느낌입니다.
네네네네.
이렇게 해서 바람이 불 때도. 자, 그러면 다음 제 차례입니다. 예, 자, 제가 한번 직접 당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하시는 거 고르시면 됩- 됩니다.
원하시는 거, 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네네.
자, 자, 원하시는 거 색깔별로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이게 인터넷 구입 가능하고요. 뭉덩이 언니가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 제가 오늘 약간 화이트 블랙 톤이기 때문에 제가 화이트로 한번 해볼까요? 예.
화이트로요?
예. 아니, 아니에요?
어,
하지 마요?
이거, 이거 그냥 땀 닦는데 쓰시면.
아, 이거 땀 닦아. 이거 일단 땀, 아, 아 땀이, 땀이 많이 흘렸어요.
아,
아, 너무 더워가지고. 아, 이걸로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이걸로요?
예, 한번 해주세요. 제가 한번 또 당해봐야, 이게 사람 경험을 해봐야 돼요. 자.
머리가 너무 짧으신 것 같아요.
아, 머리가 짧아요. 예, 알아서 해주세요, 뭐. 아, 제가 미용실 가서도 보통 이렇게 어떻게 해드릴까요 하면 알아서 잘라달라거든요. 그럼 원장님이 고민에 빠집니다.
아,
제일 어려운 손님이라고.
아,
알아서 해달라는 손님이 제일 어려워요. 어, 이지연님, 뭉덩이 언니 존예.
감사합니다.
친구구나. 예.
어, 이제
박선영님, 좀 이따 엠씨 보실 때도 하고 계실 거죠? 네, 알겠습니다. 예.
땀을 딱 닦을 수 있게 이마에.
땀을 닦을 수 있게 이마에. 어, 야, 나 좀 귀여운 것 같은데?
비웃는 것 같다고?
아니, 귀여운 것 같다고, 귀여운 거.
귀여운 것 같다. 핀도 꽂아드릴까요?
아, 여기, 여기 사진을 왜 찍어요, 제 사진을? 예. 어, 귀여운 것 같은데? 약간, 어, 약간 아이돌 느낌 나는데, 옛날 그, 아, 맞죠?
아, <laughs> 살짝 소방차 느낌.
어, 좋아요. 자, 핀은 안 쳐주세요, 핀은?
핀도 해드릴까요?
어, 핀 해주세요. 저 이대로 지금 끝까지 해야 돼요.
아, 네.
예. 아, 노현정님, 아, 라고 외마디. 예, 감사합니다. <laughs> 유, 너무 예쁘시네요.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이 정도 예쁘니까 지금 이거 하고 있지. 반다나입니다, 반다나. 구십 년대 스타일. 아, 좋아요. 문서 들어와! 자, 반다나를 제가 해보고 있습니다. 남녀 구분 없이 패션템이었고요. 그 당시에 굉장히 유행하던 어떤 그런 패션 도구죠. 저는 사실 요즘에도 가끔 이렇게 손수건 들고 다니다가 이렇게 하면 합니다. 예, 근데 정확하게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몰라가지고 그냥 이렇게 묶은 다음에 머리띠 좀 썼는데 그게 아니었네요. 예, 오늘 하나 배웠습니다. 아, 이라사이마세. 예.
아, <laughs>
하, 하, 이라사이마세.
아.
자, 이렇게 해서 아, 우리 보니토와 아티스의 손님 어서 오시고 함께 만나봤고요. 어, 이 패션에 관해서 뭐 헤어라든지 그 다음에 액세서리 등을 함께 만나봤습니다. 아, 우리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가져달라고 홍보 말씀 우리 대장분이 한번 해주실까요? 대장분. 자, 앞으로 오셔서 대장분 앞으로 오세요. 대장분. 대장 앞으로 오셔서 홍보 말씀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기회가 많이 없어요. 예.
앞으로 이런 거 있고요. 많이 찾아주시고요. 저도 이뻐해 주시고요. 뭐 이런 말씀. 자, 준비 홍보 말씀 큐.
네, 저희 아니, 아티스랑 보니토에서는 다양한 헤어 스타일링하고 뭐 메이크업 이런 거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요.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laughs> 오셔서 많이 블링 블링해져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